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창세기 이십팔 장 구 절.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창세기 이십칠 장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도 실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우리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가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실수의 대가를 치르고 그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은 우리에게 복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를 저지르고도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았다면 우리는 계속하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여 저지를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형벌이나 고통의 대가는 다시 실수하지 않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작은 실수는 큰 실수를 막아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수를 하고 죄를 지으면 고통스러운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서의 실수는 장자권을 소홀히 여겨 단팥죽 한 그릇에 그 권리를 팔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에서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었지만 영적인 것보다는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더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가를 치릅니다. 장자권을 잃어버리고 축복도 빼앗긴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은 어떤 대가를 치릅니까? 야곱도 실수를 하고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에서와는 달리 축복의 소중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도 장자권을 샀고 거짓말하고 사기를 쳐서라도 형의 축복권을 빼앗아 온 것입니다. 야곱은 영적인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것을 가져오는 방법이 거짓과 속임수였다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도 전생에 걸쳐 정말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형제 사이가 원수 사이로 바뀐 것입니다. 그 결과 야곱은 자기 집에서 쫓겨납니다. 이것이 야곱이 치르는 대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야곱에게 있기는 했지만 리브가와 야곱이 거짓을 의지한 결과는 비극적이었습니다. 가정이 풍비박산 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의 마음은 아팠습니다. 이 가정은 명색이 믿음의 조상 이삭의 가정이었습니다. 이것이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끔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현실을 목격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뜻을 가볍게 여길 때 이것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형과 동생은 원수지간이 되고 야곱은 집에서 떠나야 했습니다. 관계는 완전히 깨어졌고 수치와 증오심에 사로잡힌 에서는 자신의 동생을 죽인 제이의 가인이 되기 직전이었습니다. 리브가는 이러한 위기를 감지했지만 이미 신뢰를 잃어버린 터라 이삭에게 있는 그대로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하루에 두 사람을 다 잃어버리겠느냐. 이 말은 리브가의 비애를 보여줍니다. 이 말 속에는 리브가는 이미 에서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서와 리브가 사이에 금이 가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서 하나 잃어버린 것도 마음이 아픈데 어떻게 둘을 잃겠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이삭이 공감하는 한 가지 고민거리인 아들들의 혼인 문제를 구실로 야곱을 친족에게 보내기로 합의합니다. 이번에도 리브가는 뜻을 이룬 것 같지만 결국 사랑하는 아들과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이별을 해야 했고 불행한 노년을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야곱의 삶은 도망자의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도망자의 비극은 도망갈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도망자는 결국 추적자의 손에 잡히고 맙니다. 도피의 삶이란 그만큼 지치고 고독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면 도망가면 도망갈수록 우리는 죄인의 삶이 더 비극적인 운명으로 다가서게 될 뿐입니다. 그 삶은 외롭고 피곤하고 심지어 목숨까지도 내놓을 정도로 처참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오늘날의 우리 사회를 가리켜 도망하는 사회라고 표현했습니다. 남편과 아내는 서로에게 도망가고 자녀와 부모 또한 서로에게서 도망칩니다. 또 학생은 선생으로부터, 국민은 정부로부터 끊임없이 도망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리브가는 목표와 목적은 잘 잡았지만 그것을 이루는 수단과 방법은 거짓말과 사기였습니다. 그녀는 잘못된 방법으로 목적을 이루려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따라서 그녀에게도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시련이 따라오게 됩니다.
리브가는 야곱이 하란에 있는 오빠 집에 잠깐 피신해 있으면 에서의 화가 풀릴 것이고 그때 다시 돌아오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리브가의 착각이었습니다. 며칠이나 몇 달 동안만 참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후로 야곱과 리브가는 다시는 만나지 못하고 맙니다. 금방 돌아올 줄 알았던 야곱이 그녀의 생애 동안 돌아오지를 못하고 영원한 이별이 되었으니까 리브가는 눈물로 세월을 보냈을 것입니다. 에서는 뒤늦게 자신의 결혼이 경솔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인근의 친족 부족과 혼인관계를 또 맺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엉망진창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흔들림 없이 이루어져 갑니다. 앞서 야곱에게 주어졌던 축복의 내용은 다소 모호한 측면이 있었지만 이제 집을 떠나는 야곱을 위한 이삭의 축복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받았던 하나님의 약속과 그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은 그렇게 온전히 계승되어집니다. 우리가 돈 벌고 성공하는 일들은 우리의 때 끝이 납니다. 축복은 내 자녀와 또 그 자녀에게 대를 이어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잘 되고 잘 살고 혼자 누리는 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축복은 아브라함 혹은 이삭 혹은 야곱 당대에 끝나지 않고 이어져 그 가문 가운데 계대되는 것입니다. 축복이라는 것은 흘러넘치고 계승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축복은 자식에게 가는 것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라고 말합니다. 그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며 이것이 축복권의 핵심입니다. 신약에 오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태도를 열정이라고 칭하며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 태도는 확실히 사람들이 칭송할 만한 성취들을 이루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이 땅의 것을 얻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하늘의 귀한 은혜를 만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우리의 열정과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을 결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좋은 것인지도 알지 못하는 미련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잘 아시고 무엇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의 하루가 정처 없이 방황하며 떠나는 유랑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루어가는 축복의 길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은혜로 새로운 하루를 살아가시는 은혜가 함께하게 되시기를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유혹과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진리를 따라 행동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귀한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를, 믿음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며 이 말씀이 현실이 되고 실상이 된 하루를 살기 위하여 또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기 위하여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